하... 귀찮게 둥실둥실 떠다니면서 가고 싶진 않은데 마녀 왕국으로 가는 길은 복잡해서 기억이 잘 안 난단 말이야. 그 퀴퀴한 지하의 도서관도 스치듯 봐둬서 기억도 잘 안 나고. 원하는 곳에 존재하려면 원하는 곳에 대한 이미지가 확실해야 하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처음 눈을 떴을 때 주변을 확실히 봐둘 걸 그랬어. 응? 저건 뭐지? 이상하게 생긴 돌이네? 아주 새까맣고 푸석푸석하게 생긴 돌이야. 그냥 돌 맞아? 이거 움직일 수 있는 거 아니야? 예전에 정령산에서 만났던 반짝이는 하얀 돌이랑 비슷한 느낌인데. 야, 일어나 봐. 이런 돌덩이들을 용족이라고 했던가? 보통은 날 보고 반갑게 인사를 해왔는데 이 녀석은 왜 아무 말이 없지? 진짜 그냥 돌인가? 그냥 돌이나 흙이라면 지겹도록 봤으니 이젠 관심 없어.
<laughs> 마음에 들어.